신림하면은 백순대 이런 거 유명하잖아. 이게 순대타운이잖아. 여기도 순대타운.
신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순대를 드시러 오시면은
네. 아우, 녹진하노.
20년 동안
우와. 와, 맛있네. 포장 없으면 어쩔 뻔했냐? <laughs> 박화영, 박화영. 오늘의 또간집 신림! 짜잔! 아, 신림이다. 제가 신림은 좀 알아요. 정말 내가 20살, 21살. 저도 이제 옛날에 신림에 살았었죠. 신림 구동에, 아직도 기억납니다. 신림 구동에 무보증에 월세 30. 진짜요? 근데 오르막길이 이래요. 오르막길이 이래서 겨울에는 밧줄을 타고 올라가야 돼요. 진짜로? 진짜로 그 정도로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제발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허언증이 아닌 거를. 갑자기 좀 조그만한 제 추억을 좀 꺼내보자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여기 근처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서울대가 있어요. 서울대 분과 헌팅을 하려면은 이 신림에 녹두거리라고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서울대생이 있다는 거야. 갔어. 난 서울대생을 한 번도 못 봤어. 그때 당시에 또 녹두거리에서 제가 살았다. 막걸리 먹고 많이 토했어요, 그때. 입에서 나오는 녹두. 그래서 녹두가 아닌가. 그리고 신림이 맛집이 많아. 필수 코스가 하나 있죠, 신림 오면. 백순대 먹어줘야지. 또 백순대까지 해서 신림을 오랜만에 왔는데 약간 옛날 생각도 나고 막 그러네. 또 맛집 추천에 있어서 좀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은 내리 꼽겠습니다.
또살집 있습니다.
나오시죠. 딱 난 걸음걸이만 봐도 알아. 대표님이 좀 버시는 분이야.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안녕하십니까.
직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그 화장품 영업을 지금 전체 담당을 하고 있는 실장입니다.
처음 뵙죠?
저희 브랜드가 사실 처음 나온 건 아니고요. 또 사고 싶은 또 살집 커뮤니티 투표에서 1등을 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 커뮤니티 그거잖아. 나는 이게 뭔지 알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기로 동국제약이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세 번째 아니야 우리?
네, 세 번째입니다.
야, 시기가 너무 잘 맞은 것 같아. 다 떨어져 가거든. 요때 싹 들어오셨어요 지금. 하여튼 뭐 동국제약은 사실 주머니에 손 좀 넣을게요. <laughs> 동국제약은 사실 그 다시 한번 나와달라고 투표까지 해서 1위까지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얼마나 많은 구매가 있었는지.
지난번에 사실 많은 물량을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6개월치 분량이 거의 2, 3일 만에 전량이 다 소진이 됐습니다.
네. 와, 동국제약은 포장 없으면 어쩔 뻔했냐? 박화영, 박화영. <laughs> 자, 원래 순서대로 가볼게요. 원래 앰플 먼저 쓰거든. 앰플 먼저 썼으면은 이렇게 제형이 보기만 해도 그냥 수분 촉촉 아니야? 바르면 코팅되는 느낌이에요. 또 사랑을 많이 받은 또 마데카 크림. 을 바르시고 이 위에다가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꾸덕꾸덕해. 그릭 요거트 같아. 피부에 더 촥 달라붙는.
지금처럼 이제 광량이 증가하는 시기에 이렇게 기미나 잡티 이런 미백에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네, 맞아. 내 주위에서도 요거를 구입하신 분들이 엄청 많았어. 인사하세요, 저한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앰플하고 요 마데카 크림 요 구성이 똑같은 거죠?
그냥 나올 수 없어서 정말 특별한 제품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그게 또 뭐예요?
마데카 분말이라는 제품입니다.
마데카 분말?
한 2, 3년 전쯤에 마데카솔 분말을 화장품에 섞어서 바르면 굉장히 피부에 좋다는 약사분들의 꿀팁이 유행을 했습니다.
맞아, 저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국에서 판매하는 그 마데카솔 분말은 상처 치료에 사용하는 일반 의약품이다 보니까 매일 사용할 수 있도록 화장품으로 신규 출시를 했습니다.
네네. 이건 어떻게 쓰는 거예요?
살짝 마데카 크림에 여기 톡톡 뿌리셔가지고 그렇게 살살 문지르시면은 이게 피부에 싹 녹아듭니다.
네. 쌀가루 같아! 되게 입자고운 쌀가루를 딱 문지르 갔는데 나중에 제형이 되게 수분감 있는 제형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모공이라든지 피지 제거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고요. 피부 트러블 중심으로 쓰신다면은 걱정 끝인 제품입니다.
이건 너무 작은 게 아닌가.
좀 작아 보일 수는 있는데요. 3개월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량입니다.
제일 중요한 정가잖아. 정가가 얼마냐? 요건 얼마야? 마데카 요게 궁금하네.
요게 정가는 3만 원입니다.
싸다. 정가는 중요하지 않다. 우리한테는 최저가가 중요하다. 마데카 분말 한 개에 21,900원. 아, 최저가도 조금 가격이 있다. 오늘 어떻게 또간집 구독자분들에게 소개가 될지. 또살집 최저가가 얼마입니까?
네, 다시 만나고 싶은 브랜드 1위까지 영광을 주셨고 지난번보다 더 큰 혜택을 드리고자 사실 크림은 18,500원, 8,500원 두 개고요.
아, 18,500원. 에? 원래 두 개였어?
대용량 멜라 앰플 18,500원입니다. 500원입니다.
18,500원. 난 또 궁금하게 오늘 처음 나왔잖아. 요 아이 이제 너무 궁금합니다.
출시 후 처음으로 하는 최대 할인입니다. 가격은 18,500원입니다.
18,500원.
거기에 저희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두 개. 아니, 이게 최저가 하나가 21,000원이었잖아요. 근데 최저가보다 낮은데 두 개예요?
네, 일단 많은 고객분들의 좀 사랑을 받고자 이렇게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공약을 걸어야 돼요. 네네.
구독자 110만 명 분한테
7만 명을 왜 버리세요?
117만 명 분께 6개월 자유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약해.
약하다고요?
약해. 뭐 그래? 너무 괜찮은. 그러면은 6개월 동안 무제한 구매 가능한 거네요? 저 사돈에 8촌까지 선물 줘야겠어. 그래서 막 무제한 6개월 또살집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공약 걸겠습니다. 6개월 자유이용권 걸었습니다.
가자! 아, 제가 녹두를 많이 생성했죠, 여기서. 여기에요. 야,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밧줄 타고 올라가야 된다는데. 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싸고 보증금이 없어. 야, 녹두거리. 서울대생과 헌팅을 하려면 녹두거리로 와라. 야, 안녕하세요. 서울대? 어! 진짜? <laughs> 어디 가고 있었어요?
아, 지금 학교 가는 중.
급해요 혹시?
몇 분 있어요.
오, 그래, 그래, 앉아봐. 아우, 친구, 내가 20살 때도 못. 아! 아! 야! 아니, 학교에서 몇 등 했어요?
1등 했죠.
<gasps> 28에?
16?
와! 서울대! 난 서울대생 만나면 너무 궁금한 게 많아. 이 할미의 얘기를 들어보세요. 제가 옛날에 여기서 십몇 년 전 살았거든요. 무보증 25인가 30에 살았어요.
자, 지금 300에 50에 살고 있어요.
야, 그래도 싸다.
이거보다 더 싼 데도 조금 있어요. 찾아보면은.
저 위에 밧줄 타고 올라갔는데.
네.
그거 뭔지 알죠?
네.
안다니까, 여기 사는 사람들은.
여기가 경사가 진짜 심해요.
그래. 왜 여기 이렇게 원룸이나 이런 자취생들이 살만한 집이 많은 걸까요?
서울대 중심으로 해가지고 고시촌이 여기에 좀 많았어요.
네.
고시촌이 여기 형성돼
고시촌. 와, 난 고시를 하지도 않았는데 여기 살았구나, 그럼. 아, 어떤 프로그램인지 대충.
또간집.
어, 맞아요.
진짜요?
공부한 거 맞아요? 아니, 서울대생이면 몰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늘 신림편을 찍고 있습니다. 서울대 입학하자마자 뭔가 대대로 내려오는 서울대생이 추천해주는 맛집은 어딘가.
저쪽으로 가시면 오삼숙이라고 있어요. 오삼숙이.
오삼수기.
예.
그게 뭐죠?
철판에다가 대패랑 김치랑 콩나물이랑 같이 해서
철판에 김치? 네. 오, 다 같이 볶아서?
인기가 있어요. 서울대에서는.
이거 먹으면 이제 서울대 가는 거야. 지금 보시는 어머니들 지금이에요. 어찌됐든 맛집도 받았는데 이 또간집을 보는 서울대를 입학하길 희망하는 후배들에게 이렇게 하면 나처럼 서울대 올 수 있다.
지금 여러분 이거 보시지 말고 일단 공부부터 하시고.
서울대생을 만나고 싶었는데 못 만나더니 지금 만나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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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스러워. 그러니까 여러분들 노이즈 캔슬링 저렇게 무섭습니다. 세상에 지밖에 없어요. 삼숙 씨 나와주세요. 아, 저기 있다. 빨간 글씨로 그냥 덩덩덩덩 막갈돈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 저 유튜브 채널인데 서울대생들이 여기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그래서 혹시 유튜브 채널 중인데 조용히 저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될지.
아니요, 아니요. 시끄러도 괜찮아요.
여기 시끄러워도 된다고 했으니까 사장님! 사장님, 저희 주문할 건데 대패 삼겹살에 콩나물이 있고 김치도 있고 그래가지고 막 볶아 먹는다는데 그 메뉴가 정확히 뭐예요?
이제 삼콩이 예.
아, 삼콩이. 와, 뭐야.
이건 어떻게 먹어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또 서울대생이 다닌다고 여기 또 공부도 해야 돼요?
아, 신라면 매우셔 안 매우셔?
괜찮죠? 안 맵습니다. 이거 소스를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예요?
예.
고기 하나 올리고 콩나물, 김치.
콩나물하고 김치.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미쳤는데? 아, 이거거든요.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무슨 맛이지? 와, 이거 어떡하냐. 너무 맛있다. 서울대 친구가 고기에다가 콩나물에다 김치에다 볶아서 먹는 거야. 그래서 그거는 제육볶음이지 않나라고 생각했거든. 제육볶음이랑 맛이 전혀 달라요. 이게. 이 소스가 대박입니다. 이 소스가 매콤해요. 솔직히 매워요. 입술이 좀 살짝 아리거든요, 지금. 근데 이 소스 때문에 전혀 우리가 생각한 제육볶음의 느낌이랑 전혀 다르게 가. 약간 보쌈 느낌 오히려? 매운 보쌈 느낌? 여기는 진짜 삼합 같은 요리야. 맛이 다 달라. 고기의 고소한, 김치의 시큼달콤한 그 맛이 콩나물의 아삭함. 이 조합은 내가 봤을 때 여기 신림 아니면 사실 만나보기 어렵지 않나. 삼콩이라는 맛이 이 맛이구나를 알게 된 것 같아. 야, 여기 이제 이 지금 영상이 나갔을 때 사람들은 다 공감을 할 거야. 아, 저기 여기가 신림의 진짜 1순위 번화가예요. 이 거리가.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가 왜 신림하면은 그 백순대 이런 거 유명하잖아. 여기가 순대타운이잖아요. 짜자잔. 아, 근데 신림인데 백순대 나와야 되지 않을까?
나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안 나올 것 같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안녕하세요. <laughs> 나 지금 초대받았어. 정식 초대야. 저렇게 또 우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네네네.
아니, 지나가는데 눈이 딱 마주쳤어.
TV에서 봤던 분이니까 놀래가지고 어머 이렇게 된 거야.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요즘 어때요? 제가 10한 5년, 6년 전. 아, 그때는 막 술집 들어가려면 다 줄 기다리고.
그때는 여기 길을 이렇게 못 다녔어.
맞아. 저 그때 이러고 다녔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신림에 왜 그렇게 사람이 많았을까요?
그냥 여기가 원룸들이 많고 밥값이 싸니까 교통편도 그렇고
아, 여기 지금도 자취생분들 많이 살아요?
많죠. 많죠.
아니, 그럼 자취생분들은 여기 와서 뭘 제일 많이 사가요?
저희 담배하고 여기 보시면
아! 우와!
없어요.
숙취해소제야, 지금. 나 처음 봤어.
네 칸, 네 칸, 다섯 칸.
여기가 아무래도 혹시 또간집이란 프로그램 아세요?
진짜
우리 언니가 자주 가는 신림동에 있는 2번 이상 갔는데 정말 맛있더라. 추천해주고 싶 뭐 그런 이제 프로그램인데 그런 집이 있으신지. 네네.
저는 이제 순대타운.
순대타운?
네, 백순대.
백순대!
저는 백순대.
달달달달달달달달달 백순대.
우리 남편 단골 집 있어요. 우리 남편 20년 동안 다녔어요.
우와! 근데 제가 알기로 순대타운에도 굉장히 많은 순대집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중에서 어디를 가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3층. 따라가서 기억은 안 나요, 상호는. 남편한테 물어볼까요, 상호를? 자기야. 지금 그 개그맨 풍자분이 유튜브 촬영한다고 우리 가게 오셨는데
홍자 씨,
아우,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풍자입니다.
예.
혹시 정확하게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아, 3층 제일 안쪽에 별장이라고 있어요.
네? 별장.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그러니까 한 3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우와, 30년 된 또간집이네요.
뚝방에 그 천막을 치고서 이렇게 원형 테이블에 있던 저한테는 젊은 추억, 배고플 때 여럿이서 조금씩 3, 3, 5 모여가지고 굉장히 푸짐하게 먹었던 기억, 추억 뭐 이런 것 때문에 잊질 못하고 그 이모님을 찾아가서 뵙고 세배도 드리고.
우와. 세 배까지.
예,
진짜 엄마는 아니신 거죠?
그러죠.
제가 가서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백순대, 백순대.
감사합니다. 추천해드릴게요.
어? 오세요. 아니, 잠시만요. 저를 붙잡으셨어요?
네.
무슨 프로그램인 줄 알고?
또간집이요.
자신이 있는 겐가?
네, 또간집을 진짜 매일 열심히 보거든요.
네.
쪽지랑 고민을 하다가 근데 항상 올 때마다 생각을 하는 게 신림 토박이로서 뭐라도 하나 추천을 해드려야 하지 않을까. 그거를 2주에 한 번씩 볼 때마다 매번 고민을 하거든요.
와. 와. 2주에 한 번씩까지?
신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순대를 드시러 오시면은 분홍색 집으로 가세요.
네.
추천해드릴게요.
아우. 녹진하노. 아우. 정말 신림 1등을 주셔야 돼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제가 얘기하면 친구들이 절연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합시다. 어차피 인생 공수래 공수거예요. 갑시다.
여기 도림천 쪽에 있는 목포수산 횟집이 있거든요.
목포 수산횟집?
네. <laughs> 화로집 같이 생겼는데 맛은 숙성에 갔거든요.
네.
회가 맛있대요. 광어회 무침이랑 전을 드셔야 돼요.
전?
오징어 전.
광어회 무침하고 오징어전.
이랑 우럭회랑.
이렇게 뭐 우럭회? 아, 한 사발이네.
네.
지금 추천을 저희가 두 개를 받았거든요. 순대 그리고 횟집 이렇게 두 개 받았단 말이야. 근데 요 앞에가 지금 순대타운이니까 순대를 먹고 회를 먹고 하면 될 것 같아. 야, 나온다. 백순대가 나와. 자, 3층 갑니다. 감독님도 못 타요? 아이고, 너무 좋겠다. 건강 챙기고.
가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단 타고 오셨어요? 제 욕했어요, 안 했어요? <laughs> 자, 별장이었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찾으세요? 미자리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너무 무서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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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안녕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 여기 30년 된 단골 손님이 별장 너무 맛있다, 먹고 갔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왔는데 혹시 저 혼자 먹는 거 좀 찍어도 될까 해서요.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갑자기 그러고 나 깜짝.
<laughs> 저희 또 갑자기 와서 갑자기 먹고 가요. 와. 사장님, 여기 저희 백순대를 주문할 건데요. 제 얘기 듣기로 사장님께서 옛날에 여기에 이런 타운도 생기기 전부터 네, 뚝방에서 이런 천막으로 시작하셨다는데 맞나요?
연탄불 하다 건너불 하다 여기 가서 갔어.
산 증인이시네요.
여기 봐봐, 이거 손육.
혁수 오빠. 많은 분들이 또 다녀가셨네요. 저 아세요, 어머니?
알지, 봤어, 몇 번 봤어.
아, 그래요? 이름이?
이러면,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저희 이름은 무엇일까요? 와. 야. 많은 분들이 아시는 거는 그냥 이제 순대 볶음을 많이 아시죠? 소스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빨간 소스. 백순대는 뭐냐면은 본연의 재료에 기름을 두릅니다. 여기에 들깨가루로 볶는 볶음인 거야, 이게. 약간 순대계의 알리오올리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저 여쭤볼 거 있는데 이 백순대는 어떻게 태어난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음식이 나타난 거예요?
처음에 연탄불 할 때는 무조건 고추장 쳐가지고 양념만 했어.
네.
손님들이 양념 안 오고 한번 좀 해달래.
오.
그래가지고 그냥 기름만 치고 해줬더니 다 또 이게 맛있다고 요즘은 또 이것만 먹는 거야.
손님들의 피드백을 받은 거네. 저는 또 신림 구동의 주민으로서 백순대 정말 많이 먹었죠. 백순대 고수거든? 백고야, 백고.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들깨가루를 더 뿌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깻잎 있지. 깻잎을 찢어줘야 돼, 원래. 요렇게 해서. 이러면은 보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백순대 좀 쳤는데 요렇게 가는 거야. 딱 요거야. 나야 백고. 이런 느낌인 거지. 열심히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맨날 봐서 알아. 근데
아, 보시면은 여기 이제 눌러붙기 시작했죠. 들깨가루랑. 요렇게 이제 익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 야채를 하나씩 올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한 움큼 집어줘. 그 소스를 요렇게 찍어요. 요렇게. 야, 봤어? 그래서 그냥
저한테는 젊은 추억?
<gasps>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이게 백순대지. 이게 백순대입니다, 여러분. 와. 너무 맛있다. 그냥 먹었잖아. 이제는 싸 먹어야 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간도 하나 이렇게 넣어가지고, 와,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쌈을. 아, <laughs> 너무 맛있다. 백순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기름 정도의 들깨가루와 그냥 소금 간 정도잖아. 아무래도 재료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고 잡내가 날 수도 있는데 잡내도 전혀 나지 않고 백순대에서 낼 수 있는 그 고소함은 정말 최대치로 내고 있다. 이 소스도 초장과 막장의 그 어느 중간에 서 있어. 새콤달콤한 맛 때문에 초장인가 싶기도 하고 끝에 약간 매콤한 맛으로 기름에 볶은 이 백순대를 약간 개원해주기도 하지. 내가 백순대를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 근데 이 집은 백순대에 진짜 top3 안에 들어요. 진짜 맛있어. 아까 사장님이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추억의 그냥 그 맛이에요 라고 했는데 이거는 추억이 없는 사람도 먹으면 추억이 생길 맛이야. 이길 수가 없어요, 이 맛을. 여기 시장 안에 있는 건가? 시장 안에 있어? 진짜? 자, 여기가 이제 신원시장인데 이쪽으로 어디에서 가는 건가 봐. 아니, 여기를 어떻게 알고 왔대? 어? 여기 있다. 목포수산. 여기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냥 구석에서 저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될까 해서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맛있다고. 아, 사장님. 저희 광어 회무침 하나.
회는 안 해. 회밖에 안 돼, 지금. 여름이라서.
아.
무침하고 물회는 여름에는.
그러면은 우럭회, 오징어 부추전.
요즘 우럭이 조금 상태가 좀 안 좋긴 한데.
특대 주세요. 특으로 주세요. 오, 나왔다. 이게 오징어 부추전이에요?
와사비 간장.
네네네. 네, 아니 저 여쭤볼 거 있는데 목포수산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름이. 그래서 여긴 체인점은 아니죠? 아, 알겠습니다.
20년.
어? 20년?
여기서 최고 오래됐어요.
아, 그것은 제가 판단합니다. <laughs> 아니, 이 전이 얼마나 맛있길래 추천까지 할까? 이 횟집에 그냥 사이드 메뉴 아니야? 사이드 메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을 푹 찍고.
와, 맛있네. 이거 얼마야? 이거 한 15,000원? 18,000원 하려나? 어디 있어? 8,000원? 오늘 먹은 거 오징어 제일 맛있어. 이거 미쳤다. 소리 봐봐. 약간 오징어 튀김의 업그레이드 버전. 이 바삭함이 진짜 어떤 수준이냐면은 처음에 과자 씹듯이 우두두두두두 그러면서 막 엄청 바삭거려가지고 이렇게도 전이 바삭거릴 수가 있구나. 너무 맛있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걸 있잖아. 여기 알려주면 절연하겠다 그랬잖아. 이 상태에서 소개시켜주는 순간 요 정도였거든? 지금 요 정도야. <laughs> 지금 요 정도. 와, 우럭회 나왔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회장 한번 보여드려. 이거 뭐야? 회 두께 보세요. 와, 고구마다. 두께서부터 우선은 와, 기선제압을 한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얘기하면 친구들이 전환한다고 해가지고.
또살집 투표 1위 역대 역대 최저가로 찾아왔습니다. 또살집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6개월 자유이용권 걸었습니다.
아, 여기 자체가 회가 와 미쳤는데요? 아까 우럭 안 좋다 그러지 않았어 오늘? 우럭 안 좋다 그랬잖아. 씨발, 그거 원래 뭐가 나왔던 거야? 이거는 딱 그거 같아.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낚싯배 타잖아. 낚싯배 그 자리에서 받아가지고 이렇게 싹 썰어가지고 그 신선함이야. 지금 여기가 보트 위인 거야 지금. 낚시배야 낚시배. 그 정도의 신선함. 아, 이거 뭐야 여기. <laughs> 미쳤다. 아까 그 언니가 그랬잖아. 활어회예요. 근데 숙성회 맛이 나요. 그 말을 왜 했는지 알 것 같아. 이 깊음이 있어. 여기서 나오는 그 생선 기름의 고소함이 엄청 진해. 또 플러스 그 숙성의 특유의 그 더 쫄깃함이 이 지금 이 우럭회에 있어. 정말 약간 활어회인데 숙성회 같아요. 야, 신림 회 먹으러 오겠다. 아까 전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 신림에 맛이 없어요. 여기 하나 있어요. 근데 이거 알려주면 절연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냥 어차피 인생은 혼자 살다 혼자 가는 거야.
또간집 신림편 풍자가 갈 또 갈집은 바로 여기입니다. 아주 좋아요, 신림. 제가 신림에 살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후회 없이 또 오늘 맛집을 찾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아니 근데 사실 기대감은 많이 있진 않았어. 그냥 뭔가 횟집이지 않을까라는 그 정도의 생각이었는데 그 틀에 진짜 완전히 깨졌고, 그리고 오징어전 뭐냐고. 너무 맛있더라고, 오징어전. 그래서 나 또 먹으러 올 거야, 진짜. 삐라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시죠?
아, 예.
영앤리치 사장님.
아, 아닙니다.
아이고. 아니 여기 20년 됐는데 그럼 물려받으신 거예요?
네, 저희 어머니가 원래 하시다가 맡은 지 한 6년 정도.
아, 6년 정도. 그래서 오늘 또간집 신림편 1등 목포수산입니다.
아, 진짜요?
<laughs> 그러면 안 드리는 걸로 끝낼까요?
그렇게 뭐, 그렇게까지. 그것은 조금.
<laughs> 1등을 한 목포수산에게 여기 또 1등 삐라 또 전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감 한마디 해주시면.
조금 더 좋은 재료와 그다음에 좋은 서비스로 평생 30년, 40년 되도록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제가 죽을 때까지 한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분이 계십니다. 또간집에 여기 소개하면 절연하겠다. 우리들끼리만 알자.
이제 절연하셨다고 하시니까 저와 친구로 해서 자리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또 놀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근데 지금 늦은 거 아니에요?
셔틀 시간이 애매하게.
아, 빨리 와요, 빨리. 택시 잡아줄게요. 빨리 오세요. 조심히 가고 서울대 이제 들어가니까 누나 칭찬 좀 많이 하고.
네.
여기요. 서울대생 탈 거예요.
감사합니다.
가요.
네, 감사합니다.
잘 가요, 서울대. 기사님 서울대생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잘 가라. 절연할 결심으로 얘기해 준 거야. 아니, 뭐 또간집 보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좀 물어보세요.
안양은 안 가세요? 저희 아버지 회사가 안양인데 안양에 가세요.
우리 다음 촬영지가 안양이에요.
진짜요? 미리 추천해드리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우리가는 가불이 없습니다. 네, 비밀이에요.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이거 얘기하면 절연이에요, 우리는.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깰 것 같은데 이거 안 되겠다. 선물 좀 하나 주자, 우리. 야, 이것도 비밀이야?
저 이거 또 살집 진짜 많이 사요.
그래?
네, 동국제약.
맞아, 맞아.
네.
오늘 또 나왔어.
아, 진짜요?
이거 비밀이야. 말하면 절연이야, 진짜. 비밀이야?
네.
다 비밀이야, 오늘?
네.
나도 지워, 기억 속에서. <laughs> 할게요. 같이 시작.
네.
안양입니다. 좋았어요. 또간집 안양편이에요.
아, 언제 오나 하고 있었어요.
공개하기가 좀 그런 게 너무 유명해질까 봐.
안양아, 내가 왔다. 아, 죽어도 좋아.